우리가 흔히 행복의 조건들을 보면 말이죠. 돈과 물질이라는 것도 절대적 빈곤이라기보다는 상대적 빈곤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죠. 적어도 현대사회에서 한국인들이 굶주리는 사람은 없거든요. 상대적인 부족으로 불행하다고 느끼고 오히려 절대적인 빈곤에 있는 사람들이 만족스럽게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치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 열심히 땀 흘려 사는 사람들이. 근데 내가 가난하다고 느끼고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을 보면은 결국 사람과 비교하면서 생기는 것들이 많죠. 외모는 특히나 그렇고 사람과 비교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저 사람보다 키가 작다, 내가 저 사람보다 못생겼다. 제 키도 조선시대 기준으로 따지면 그렇게 작은 키가 아닌데, 근데 조선시대 기준이 아니라 이 현대사회 기준으로 보니까 굉장히 열등감을 느낄 만한 키란 말이죠. 이게 상대적이라는 거예요. 상대적이라는 것은 행복과 불행의 기준이 우리 마음속에서 결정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권력이나 지위, 성공하겠다는 것도 마찬가지. 이 성공이 뭐예요? 사람들과 경쟁해서 이기겠다는 거 아니에요. 100m 달리기를 하는데 내가 저 사람보다 이기겠다는 거 아니에요. 절대적인 기준이 시간이 단축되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저 사람을 누르겠다는 생각이죠. 저 재수없는 놈을 눌러버리겠다는 생각이에요. 또 다른 행복의 기준들, 우정, 사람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것처럼 아무리 지옥에 있다 그래도 친구하고 같이 있으면은 상대적으로 낮게 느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정이라는 게 우리의 행복과 불행을 결정하기도 하고, 소속감, 어떤 좋은 공동체에 있으면은 당연히 행복하다고 느끼죠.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내가 인정받는 거죠. 존중받는 겁니다. 거절당하지 않고 대접받는 거예요. 사랑의 욕구입니다. 결국 이 모든 행복의 조건이라는 게 뭔 말이에요. 아니 또 선행이나 비전, 사명, 나라와 민족을 위해 일하고, 뭐 저는 북한이 해방되고 구원되면 행복할 거다라고 예전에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물론 이것도 행복의 하나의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만 북한이 열리기 전까지는 불행한 거예요. 근데 이것도 결국 따지고 들어가보면 말이죠. 이 세상에 나 혼자 있다면은, 예수님과 나만 있다 그러면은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데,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예요. 어마어마한 선행으로 인한 이 선행, 비전, 사명이 이루어짐으로 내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존경받는, 존중받는 그런 인간적인 욕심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우리의 행복이라는 것은요, 행복과 불행을 결정하는 것 중에 행복이라는 것은 내면적인 것일 뿐 아니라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형성되는 거라는 겁니다. 이 행복과 불행이라는 게 말이죠. 가난하다고 해도 조선시대 왕보다 잘 먹고 잘 살고 있거든요. 지금 한국 사람들이 말입니다. 결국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내면에서 결정되는 행복감과 불행감, 사람의 존경을 받고 존중을 받고 인정받고 거절당하지 않는 것, 그 기분 나쁘지 않은 거예요. 거절당하지 않는다는 거는 기분 나쁘지 않고 기분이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인정받는 거예요. 부모로부터 인정받고, 가족들에게 인정받고, 자녀들에게 인정받고, 이 공동체에서 인정받고, 교회에서 인정받는 거예요. 인정에 대한 중독 같은 거죠. 이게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뒤집어서 얘기하면은 바로 그 공동체에서, 교회에서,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할 때, 존중받지 못할 때, 존경받지 못할 때, 무시당할 때, 비난받을 때, 비판받을 때, 경멸과 조소의 대상이 될 때 괴롭다고 느끼는 겁니다. 불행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거절당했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관계 속에서 형성되는 내면의 행복감과 불행감. 이 모든 행복과 불행의 감정의 끝을 따라가 보면은요, 두려움입니다. 부족과 결핍을 채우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 그리고 부족과 결핍을 채웠으면은요, 그것을 잃어버릴 것 같은 두려움. 돈과 물질과 권력과 지위 다 마찬가지예요. 이것을 찾기 위해서, 이 성공이라는 걸 얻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노력을 해서 얻었어요. 얻을 때까지는 또 얻지 못하면 어떡하지? 결국 그로 인해서 사람들도 무시당하고 비난받고 비판받고 인정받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라는 두려움. 그리고 얻은 다음에는 그것을 잃음으로 인해서 무시당하면 어떡하지? 조롱받으면 어떡하지? 경멸받으면 어떡하지? 이 두려움, 죽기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 두려움으로 사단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사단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거예요. 행복을 쫓아간다는 것은요, 결국 사단의 종노릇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전전긍긍하는 자들에게 항상 죽기를 두려워함으로 부족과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두려워하고, 채운 다음에는 그것을 잃어버릴까 봐 두려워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자들에게, 안달복달하는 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항상 기뻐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분깃을 하나님이 출로 재어준 구역이니 감사해라. 왜냐하면 행복과 불행은 네 안에서 결정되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결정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고 예수님을 봐라. 사람 비교하고 비교하면서 거기서 열등감, 수치심, 경멸감, 아, 나는 모자라, 아, 왜 이거밖에 안 될까? 부정적인 생각, 감정, 기분에 빠져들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라. 그래서 우리가 실패를 했다고 할 때, 역경을 겪을 때 사람들이 그 실패와 역경 속에 빠져버리는 것은요, 실패와 역경 그 자체보다 사람들로부터 또 실패하고 또 역경을 겪으면 어떻게 하지? 무시받고 조롱받고 비난받을 것 같은 그 사람들의 그 경멸이 두려워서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실패보다도 실패로 인한 사람들의 인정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실패와 역경에도 불구하고 다시 튀어오른 사람들, 회복 탄력성이라 그러죠. 이 사람들은 그 사람들 별로 신경 쓰지 않았던 사람들이라고 얘기합니다. 뭐 현상 자체는 맞는 얘기죠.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할 것이냐, 어떻게 그렇게 할 것이냐. 예수님을 볼 때만 가능한 겁니다. 우리의 의식이 사람들을 보는 게 아니고 예수님만 바라볼 때, 먼저 그의 나라와 그 나라의 의를 구할 때만 가능한 일이에요. 의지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의지로 어떻게 사람을 신경 안 씁니까? 모든 사람들이 칭찬 중독이 돼 있는데, 인정 중독이 돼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자들이 될 때 우리는 칭찬 중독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인정 중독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시련과 역경이 와도 다시 유리공처럼 깨지는 게 아니라 곰공처럼 튀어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상황에서 그게 시련, 역경, 실패라 할지라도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돼요. 우리 마음속에서 행복과 불행이 결정되려고 할 때, 행복해야 되나 불행해야 되나 우리의 안에서 결정되려고 할 때 우리는 행복이라는 버튼, 파란 버튼을 눌러야 돼요. 빨간 버튼 누르면 안 됩니다. 근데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입술에서 떠나지 않게 해야 돼요. 그래야 항상 기뻐합니다. 그래야 범사에 감사합니다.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는 말씀대로 사는 자 되게 하옵소서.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우노라. 자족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줄로 재어진 구역 안에서 감사하는 자, 기뻐하는 자 되게 하시어 역경이 와도 실패를 해도 시련이 와도 자족하며 기뻐하고 감사하는 자 되게 하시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시어 주님이 열어주실 기이한 사적을 기대하는 자를 성령님 안에서 기도함으로 모든 흉악의 결박과 멍에줄을 끊어버리고 생육하고 번성케 하시는 아버지의 뜻을 하늘에서처럼 인생 가운데 이루는 자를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존중받기 위해서 마치 중독처럼 전전긍긍하고 있으나 무시당할까봐 안달복달할 때가 있지만 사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비교하고 비교하고 또 비교하면서 불행하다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자를 되게 하시어 감사하고 기뻐하는 자를 되게 하시어 하나님의 선한 뜻이 무엇인지 살려야 될 영혼이 누구인지 알게 하시어 영혼을 살리는 자들로 저희들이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오시기를 예비하는 자들로 사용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